여러분은 자연수를 소수와 합성수로 분류가 가능한가요? 소수로 된 약수를 우리는 소인수라고 알고 있나요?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다면 합성수의 소인수분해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학은 기호와 정의 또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눈을 크게 뜨고 이 두 식의 차이점을 말씀해 보세요. 여기는 기호가 덧셈 기호가 쓰였습니다. 3을 7번 더했고요. 여기는 곱셈 기호가 써 있습니다. 자, 5를 7번 곱했습니다. 자, 구구단을 배웠기 때문에, 곱셈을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은 3 더하기 3 더하기 3을 7번 더하면 더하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3을 7번 더한다는 곱셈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미 다 공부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이번에는 5를 7번 곱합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5를 7번 곱했습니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위의 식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3, 7에 21, 7, 3, 21입니다. 이걸 7번, 3 더하기 3, 6, 6 더하기 3, 9, 9 더하기 3, 12, 10에다 3 더하면 15, 18, 21 이렇게 하지 않고 3, 7에 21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밑에 거는 5를 7번을 곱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가 5, 5, 25 곱하기 5, 5, 25 곱하기 5, 5, 25 곱하기 5 이렇게 써도 되네요. 그러면 이건 다시 25를 3번 곱하고 거기에 또 5를 곱한다 이렇게 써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5의 7제곱 이렇게 읽습니다. 이 무슨 뜻이냐면은 5를 7번 곱했다는 뜻입니다. 자, 25의 세제곱 이렇게 읽습니다. 아주 작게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 또 곱하기 5를 한 겁니다. 그럼 이 두 식은 같은 식입니다. 왜냐하면 5를 7번 곱했기 때문에 5를 7번 곱한 거나 25를 3번 곱해서 5를 한 번 더 곱하는 것은 같은 수고 저희는 이것을 계산하지 않습니다. 계산기를 사용하여 계산하고 그대로 놔둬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것은 밑에 쓰는 5라는 숫자와 위에 조그맣게 쓰는 7, 이거에 대해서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밑에 쓰는 이거를 우리는 밑수라고 합니다. 밑수, 위에 작게 쓰는 이것은 지수라고 합니다. 오늘 처음 배우는 용어입니다. 밑수와 지수 헷갈리지 않게 기억해 두기로 합니다. 밑수, 지수. 이걸 보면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해서 5를 7번 곱한다는 뜻입니다. 얘는 3을 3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3을 7번 더한다는 뜻입니다. 혼돈하면 안 됩니다. 정확히 기억해 주세요. 밑수와 지수를 좀 더 공부하고 소인수 분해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밑에 써있는 2의 5제곱, 5의 세제곱, 11의 4제곱, 3의 제곱, 7의 세제곱 이렇게 읽습니다. 2의 5제곱은 무슨 뜻이었죠? 2를 5번 곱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번 곱하게 되면 2의 5제곱으로 쓰면 되고요. 5의 세제곱은 5를 3번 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숫자들이 큽니다. 5 곱하기 5 곱하기 5. 11의 4제곱은 진짜 큰 수죠? 11 곱하기 11 곱하기 11 곱하기 11. 이런 거 계산기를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3의 제곱 곱하기 7의 세제곱. 여기는 3과 7이 밑수가 다르기 때문에 같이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3을 2번 곱하고요. 그리고 7을 3번 곱하란 얘기죠. 이렇게 해서 밑수와 얘를 2의 5제곱, 밑수, 지수. 얘는 5를 3번 곱해주세요. 5의 세제곱, 5가 밑수, 3이 지수. 11을 4번 곱해주세요. 밑수, 지수. 얘는 3은 2번 곱하고요. 거기에다 7을 3번 곱해주세요. 그래서 3의 제곱 곱하기 7의 세제곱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소인수 분해는 말 그대로 소인수로 분해하는 것입니다. 분해라는 건 큰 수를 작은 소인수들의 곱으로 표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24는 그렇게 큰 수는 아니지만 일단 24라는 것은 뭔가요? 구구단을 생각해 보세요. 3, 8에 24예요. 이렇게 쓸 수 있고 3과 8은 24의 약수입니다. 하지만 소인수는 아닙니다. 8이 소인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다시 3 곱하기 4, 2, 8이지만 4도 소인수가 아니기 때문에 4, 2 이렇게 해서 소인수들로만 된 곱으로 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3 곱하기 2를 3번 곱하는 2의 세제곱 이렇게 쓰게 되면 24보다는 3 곱하기 2의 세제곱이 훨씬 더 정보를 많이 제공하는 그런 표시가 됩니다.
이번에는 72를 소인수 분해해 보겠습니다. 72 하면은 8, 9, 72입니다. 일단 크게 근데 8하고 9는 소인수가 아니에요. 아까도 해봤지만 8은 2 곱하기 4, 2, 8이지만 4는 다시 2 곱하기 2고 9는 3 곱하기 3입니다. 그래서 72라는 거는 2를 3번 곱하고 그리고 거기에다 3을 2번 곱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대단히 큰 수가 나왔습니다. 300이 나왔습니다. 300은 굉장히 큰 수죠. 하지만 300은 3 곱하기 100이에요. 100은 10 곱하기 10이에요. 그래도 10과 10은 다시 소인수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소인수의 곱으로 표시합니다. 2 곱하기 5고요. 여기도 2 곱하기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3 한 번이고요. 그리고 2는 몇 번? 두 번이 있네요. 5도 두 번. 이렇게 해서 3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을 하게 되면 300이 됩니다. 300은 큰 수지만 이렇게 소인수의 곱으로 표시하게 되면 정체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720, 아우 더 큰 수예요. 하지만 이거는 72 곱하기 10이에요. 그런 다음에 72는 8, 9, 70이죠? 그 다음에 10은 2 곱하기 5고요. 아까 해봤어요. 8, 9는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고 얘는 3 곱하기 3이에요. 전체에서 보니까 2가 하나, 둘, 셋, 넷. 2가 4개가 있고요. 3이 2개, 그리고 5가 하나가 돼 있네요. 이렇게 큰 수들을 작은 소수들의 소인수의 곱으로 표시하는 걸 우리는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나눗셈도 할 수 있고요. 분수의 통분과 약분까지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계산입니다. 이것은 중고등학교의 인수분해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그 개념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소인수 분해를 하는 연습을 열심히 하셔서 익숙하도록 연습해 두셔야 합니다.